제가 발표할 우리 주변의 케미스토리는 화장품과 호르몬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화장품 중에서 피부를 밝게 하여 미용 효과를 내는 미백 화장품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피부를 밝게 만들어주는 미백 화장품의 원리는 흑갈색을 띠는 멜라닌 색소의 침투를 막아 피부색을 밝게 만드는 것이며 대표 성분으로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부틴, 아스코빌 글루코사이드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화장품 이야기는 워터프루프 화장품입니다. 일반적인 화장품 구조인 oil in water, 즉 수용성 수복막을 형성하는 구조와 달리 워터프루프 화장품의 구조는 water in oil의 형태로 겉에 유분막이 있는 구조입니다. 원리는 제조 시에 많은 양의 불용성, 지용성 성분을 첨가하는 것이며 대표적 성분은 왁스와 실리콘 오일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생활 속 호르몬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입니다. 에스트로겐은 여성의 1차 성 호르몬이고 난소에서 분비됩니다. 감정에 미치는 영향은 긍정적인 기분 상태와 관련된 화학물질인 세로토닌과 엔돌핀을 증가시키는 능력에 기인합니다. 에스트로겐은 여성의 기분 장애와 관련된 호르몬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낮은 에스트로겐은 우울증, 불안감, 기분 변화와 관련됩니다. 두 번째 호르몬은 도파민입니다. 도파민은 동기부여 및 보상 화학물질입니다. 경계심, 기억력, 인식력, 행복과 경계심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낮은 수치의 도파민은 우울, 충동, 기분전환, 주의력 결핍, 강박, 갈망, 무관심을 초래하고 도파민 수치의 상승은 의심스러운 성격이며 심하면 편집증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호르몬은 코르티솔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코르티솔은 인체에 나쁜 영향만 끼치지 않고 적당한 양의 코르티솔이 정신을 차리고 활동을 시작하게 해줍니다. 상황에 따른 호르몬 분비입니다. 사랑의 쾌감은 두뇌 화학 반응이며 도파민, 페닐에틸아민, 옥시토신, 엔돌핀 등의 호르몬이 단계적으로 분비됩니다. 첫 번째 단계, 사랑의 욕구를 가지게 되었을 때는 <clears throat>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이 분비됩니다. 사랑을 시작하면 가장 먼저 분비되는 호르몬은 도파민입니다. 감정을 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을 긴 시간 동안 보지 못했을 땐 늘어났던 도파민이 양이 줄어들어 불안하고 우울해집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애정이 솟게 되는 시기입니다.
페닐에틸아민의 분비 때문이며 체내에서 각성제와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체내 수치가 높아지면 커피를 다량으로 마신 것처럼 심장이 막 두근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애정이 솟게 되는 시기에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세 번째 단계로 애정이 식는 시기에 따른 호르몬입니다. 사랑의 호르몬은 18에서 30개월 정도 분비됩니다. 30개월 후부터 그 양이 줄어들며 상대방에 대한 가슴 뛰는 사랑보단 친밀감이 생깁니다. 계속되는 사랑의 호르몬 분비는 감성이 이성을 지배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게 합니다. 이상 케미스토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